절대 모르면 안 돼. 우리가 아니고 왜? 자, 관형격 조사가 들어가서 관형어가 되는 거, 이거 여기서 얘기를 하고 조금 더 넘어갈게. 관형격 조사는 영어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소유격이라고 해요. 영어에서 소유격이라고 해.
음,
관형격을. 소유격이 뭐야?
소유하는
무엇 무엇의. 됐어?
네.
네.
우리 집. 누구의 집?
우리
누구의 집?
우리
우리 집. 요 의가 생략이 가능한 애야. 얘는 생략을 해가지고 아주 힘들어요. 관형어 찾기가. 우리의 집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
네.
우리나라. 누구의 나라?
우리
우리나라.
누구의 나라? 이렇게 가는 거야. 항상 이렇게. 요맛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 항상 뒤에 나오는 명사에서 출발을 하는 거야. 이해됐니?
네.
봐봐. 옛날에 내가 이제 강아지를 두 마리 키웠단 말이야. 뭉치와 꼴레를. 꼴레는 코카야. 그러니까 얘는 간식을 주면 흡입을 해. 씹질 않고 0.1초 만에 먹어.
귀엽다.
음,
근데 뭉치는 푸들 변형이야. 비숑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정말 귀여워. 다리도 짧고. 얘는 앞발로 요거를 모아서 <laughs> 쥐고 야금야금 먹어.
어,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그러면 꼴레는 어떻게 하냐? 지가 다 먹고 그 앞에 쭉 엎드려가지고 입에서 침이 뚝뚝 떨어져요. 먹고 싶어가지고.
어,
그 먹고 싶어서 뺏어 먹으려고. 그 뭉치가 막 앙앙거리잖아.
네.
그러다가 꼴레 저리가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이거 뭉치 거야 뭉치 거? 이 간식 뭉치 거야. 누구 거?
뭉치.
거.
뭉치가 관형어야.
아,
아,
누구의 거?
뭉치.
뭉치.
뭉치. 뭉치 거야. 근데 뭉치가 관형어라고. 이해해?
네.
이거 내 옷이야. 누구의 옷?
네.
네.
네, 관형어야 이게. 이거를 모르면 안 돼요. 관형어를 다 못 잡아내요. 자, 정부 정책에 따라 누구의 정책?
정부.
정부 관형어.
음,
그래서 국어에서 관형어가 제일 어려운 거야. 왜냐면 의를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요거를 학습하래. 누구의, 무엇의. 이거를 못하면 안 됩니다. 알았니?
네.
학교 운동장에서 무엇의 운동장?
학교,
학교의 운동장. 학교가 관형어야.
지금 이해했니?
네.
그래서 요 누구의, 무엇의 이걸 알아야 사이소리를 알 수 있어. 사이소리를. 사이소리가 뭔데? 시옷. 사이소리 시옷을 알 수 있어요. 봐. 바다라는 말과 물이라는 말을 결합했단 말이야. 그렇지?
네.
합성어를 만들었어요. 물. 무엇의 물?
바다에.
바다의 물이거든. 그래서 쓸 때 여기다가 시옷을 집어넣어요.
바닷물.
그래서 바닷물이라고 해요.
아,
따라해봐. 바닷물.
만물.
바닷물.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바닷물. 그렇지? 요 시옷을 뭐라고 하니?
사이,
사이소리를 갖다가 이제 선생님들이나 다 사이소리 사이소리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앞에다가 뭘 붙여줘야 돼? 관형격이란 말을 붙여줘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사이소리는 관형격 사이소리. 알았니?
네.
그러니까 무엇 무엇의 이렇게 돼야 돼. 자, 이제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또 지울 거예요. 한번 해볼게. 관형격 사이소리까지 관형격이란 말을 기억해야 돼.
네.
관형어가 정말 어려운 거야. 여기 봐. 어디가 맞아? 앞이 맞아? 뒤가 맞아?
뒤.
그렇지. 모든 사람들이 뒤가 맞다고 말하지만 이게 맞고 이게 틀린 격입니다. 시옷이 들어가면 뭐가 되는 거야?
관영.
관형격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해가님이 아니고 해의님이 되는 거예요.
아,
선생님 이렇게 하듯이 내가 님이어야 되잖아. 뭐야? 부모님 이렇게 돼야 되잖아. 부모님에다가 시옷을 붙이면 부모님 이렇게 되잖아. 그럼 부모의 님이 되는 거야. 다른.
음.
지금 이해했니?
네.
햇님이라고 우리가 많이 읽는데 사실은 이게 잘못된 거야. 해님이야.
음.
햇님이라고 하면 해의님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햇빛은 이렇게 써야 돼. 왜?
헤비.
그렇지. 해의 빛이잖아. 그래서 여기에 이게 들어갔지?
네.
뭐뭐의 빛. 자, 똑바로 들어가야 돼, 지금부터. 그런데 달빛 이렇게 되지? 달빛 이렇게 되지? 여기다가도 시옷이 들어가야 돼. 달의 빛이거든. 그런데 이런 표기는 우리나라에 없어. 그래서 안 쓰고 이거를 갖다 된소리로 발음해줘. 달빛 이렇게. 햇빛 이렇게. 된소리 발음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발음기호로 쓸 때 이렇게 발음을 해요. 햇빛.
요거는 달빛.
달.
이렇게 된소리가 되는데 요 된소리는 사이소리가 반영된 결과야.
음.
오케이?
네.
네.
바닷가 해도 이렇게 쉬워요. 시옷을 집어넣을 자리가 있잖아.
네.
그래 안 그래?
왜요?
그래요.
그런데 이 시옷을 집어넣을 수 없는 자리가 있어요. 길가. 어떻게 집어넣어?
음.
이것도 여기에 시옷이 들어가 있는 거야. 길에 가야 원래는. 길에 가야 물가 이런 것처럼 길에 가인데 시옷을 못 집어넣는 거야.
네.
이 리을 시옷 발음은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지금 이해했어 못했어? 그래서 발음할 때 얘 바다 어떻게 발음해?
했어요. 바다.
바다가라고 발음해주지.
네.
어?
네.
요 까는 요 시옷하고 기역이 합쳐진 거야.
오.
그래서 까가 된 거야. 알겠니?
네.
그럼 길가도 여기에 시옷이 있다고 생각한 거야. 표기는 못했지만. 그래서 이것도 발음할 때 어떻게 발음해줘?
길가.
길가. 숨어있는 것이 다 드러나오는 거야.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살 다음에 고기가 들어갈 때 살고기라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뭐라고 해?
살코기.
그렇지. 여기에 히읗이 들어가 있었어. 히읗 종성체어에. 살코기라고 발음해. 그래서 암닭이라고 발음하는 새끼는 미친놈이야. 우리 암닭이 이런 새끼 없어요. 뭐라고 발음해?
암사.
그렇지. 여기에 히읗이 숨어 있었다는 걸 표기해 주는 거야. 이게. 알았니?
네.
네.
그걸 반영해 준 거야. 숨어 있는 시옷을. 지금 내가 한 거를 한 번에 이해한다는 건 임파서블해. 알았니?
네.
네.
너희들 머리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보면서 하는데 어차피 시작한 김에 끝장을 보자. 뭐? 할 말 있나? 나는 이 세상에서 리액션 잘해주는 애들이 제일 좋아요. 이거 리액션 못하는 애들이 방송국에 오면요, PD들이 죽어요, 안 하니? 그래 막 리액션 연습시키면 다시 찍고 막 이렇게 하잖아, PD들이. 이 원주 애들 지방에 들어와 있으면요, 아주 정말 힘들어요. 근데 재수 양반도 이렇게 보면은 서울 애들은 대답도 엄청 잘해요. 지방 새끼들은 가만히 있어요, 이 시골쥐들. 자, 이거 봐봐. 여기에 시제가 있거든?
네.
따라해봐. 과연미해.
과연미해.
과거 뭐야? 오늘 내가 무지무지 중요한 걸 가르쳐주는 거야. 현재, 미래, 회상. 여기에 시제가 있어요.
네.
그런데 우리 좀 전에 배웠던 이제 전성어미 중에서 관형사형 전성어미지.
네.
이거 내가 진짜 필살기다. 이 관형사형 전성어미에도 시제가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 이 과거가 뭐냐? 니은. 의를 포함하는 니은. 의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어.
네.
받침이 있으면 의가 들어가고 받침이 없으면 니은만 들어가는 거야. 알았니?
네.
먹은, 잔 이렇게 되는 것처럼. 알았어?
네.
여기는 는. 여기는 의를 포함하는 리을. 이게 시제야. 이게 선어말어미의 시제인지 전성 종결어미의 시제인지 어말어미의 시제인지 이거를 알아야 돼. 이거 구분하는 게 시험 문제 너무 많이 나옵니다. 선어말어미의 시제인지 어말어미의 시제인지.
음.
더군다나 웃기는 게 뭐냐면 여기도 는, 여기도 는. 미치지. 이걸 어떻게 도대체 구별하냐. 일단 이거를 구별하기 위해서 관형사형 전성어미의 시제부터 말해볼게. 응?
네.
네.
가다라는 말 뒤에 여자라는 말을 붙여보자. 그러니까 여자를 꾸미는 거야 이제.
네.
여자를 꾸미려면 가다라는 동사가 여자를 꾸미려면 요 다 대신에 뭘 넣어야 돼?
네.
관형사형 전성어미를 넣어야지 관형어 역할을 할 거 아니야.
네.
그래 안 그래?
네.
돼요.
그래서 니은을 넣을 수가 있었어. 그렇지?
네.
그래서 간 여자. 돼 안 돼? 니은 넣어서.
돼요. 돼요.
어떤 여자? 간 여자.
간여자.
이렇게 관형어가 되지 어떤 이니까?
네.
가는 여자.
갈 여자. 됐어?
네.
아, 간 여자야. 이미 간 여자, 날 떠난 여자야. 과거, 현재, 미래.
아,
그럼 당연히 과거지. 간 거라고 옛날에 내가 본 영화야. 과거 아니야?
맞아요.
내가 먹은 밥이야. 그렇지?
네.
가는 여자. 지금 가는 여자. 여기 가는 여자 있지? 뭐야?
현재.
현재. 야, 너 그 여자한테 왜 그렇게 함부로 말하니? 아, 어차피 갈 여자야. 뭐야?
네. 미래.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가 있다고. 여기도.
네.
여기도 과거, 현재, 미래가 있고 이걸 도대체 과거에서 앗, 엇 쓰였으면 됐는데 여기 니은 쓰이고 는 쓴 게 제일 헷갈리는 거야. 그렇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이걸 어떻게 구별하느냐. 이제 이 싸움이에요. 요것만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칠 건데, 자, 봐요. 이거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 선어말어미의 시제에 앗, 엇, 는, 겟, 더 뒤에는 어미가 또 와야 돼. 잘 봐. 과거를 한번 써볼게. 과거를.
네.
나는 밥을 먹, 엇. 여기서 끝낼 수 있어?
아니요.
여기 뒤에 반드시 뭐가 와야 돼? 다 먹었고 이렇게 밥 먹었니? 엇 다음에 반드시 어미가 하나 와줘야 돼.
네.
이해했어?
네.
근데 얘는 간 다음에 니은 다음에 아무것도 안 와도 돼. 끝이야, 끝. 끝이야. 뭔 얘기인지 알겠니?
네.
나는 밥을 먹었, 여기서 끝나면 큰일 나요. 이 시제에서 끝나면 안 돼요. 근데 얘는 시제에서 끝나도 돼. 간. 띄어쓰기. 뒤에 어미가 더 없어도 되는 거야. 왜? 얘는 어말어미거든. 이게 어말어미거든. 이 말의 끝에 있거든. 어말이거든. 근데 얘는 선어말이야. 어말어미 앞에 있어. 이거 뒤에 어말어미 하나 더 와야 돼. 자, 현재로 할 때, 자, 나 간다. 이걸 표현할 거야.
네.
간다를 표현할 거야. 간. 이걸로 끝날 수 있어?
아니요.
뒤에 반드시 다가 와야 돼. 근데 얘는 간. 여기서 끝낼 수가 있다고. 지금 이해했니?
네.
이 눈을 집어도 마찬가지야. 그렇지? 나는 밥을 먹는다, 먹는? 이거 안 돼. 이렇게 되면 먹는에서 끝나면 이게 돼버려.
관형사형 어미가 돼버려. 알았니?
네.
문장의 맨 끝에 나는 지금 집에서 밥을 먹는, 여기 끝날 수는 없어.
음.
이해해?
네.
이 뒤에 뭔가가 와줘야 돼. 그렇지? 근데 얘는 는에서 끝나도 되는 거야. 자, 다시. 자, 마지막으로 정리한다. 관형사형 어미는 어말 어미야. 그래서 그걸로 끝이야. 그런데 선어말 어미의 시제는 반드시 뒤에 뭐가 와줘야 돼?
엄마.
어말 어미. 시제 뒤에 어말 어미가 붙어줘야 돼. 알겠습니까?
네.
이거 잊어버리면은 혼동이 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이 틀려요. 알겠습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